A조 십육 강 냉동인간님과 뮤뮤님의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일단 냉동인간님의 이제 성공, 성공으로 시작입니다. 역시 뮤뮤님은 예, 뉴비 어서오고 저 아바타 좋아하시죠? 이모티콘. 일단 뷰플. 하지만 기술봉쇄 펭귄소죠. 이렇게 나오면 뷰플은 아무 의미가 없는 카드죠. 어, 일단 뮤뮤님 물덱을 선택하시면서 일단 순속 마스터는 포기하셨습니다. 냉동님, 어, 숲금 듀얼이네요. 음, 흉내내기 기술 전수 아니겠죠? 저는 그거밖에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요. 뷰플에다가 숲금이면은. 하지만 뭐 딴 게 있겠죠? 일단 마법 유닛들만 보이는 거 보면은 마법 의자덱 이런 것도 이제 생각해 볼 수도 있겠고요. 일단 셔플 하셨고, 아, 지형이 안 나왔나요? 음, 사실 뭐 지형은 안 나왔더라도 뷰플이 있기 때문에 당장 이제 지형 올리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을 수 있고요. 일단 마법이 한 장 올라왔습니다. 이러면 시체 부패일 수도 있겠죠. 네, 뮤뮤님의 이제 턴으로 넘어갔는데 일단 지형이 올라오더라도 이솔밖에 쓸 수 없고요. 아, 그릭이면 이제 충분히 맞겠지만 이게 만약에 시체 부패면, 아, 넝쿨제베를 여기서 바로, 어, 하지만 이제 지형이 하나 깎이고 뷰플 여기서 잡혀야 돼요. 그러면 아, 뷰플 풀코 뜨면서 일단 지형은 두 장입니다. 물론 이제 냉동님 유지비는 없기 때문에 뭐 지형 한 장 파괴됐어도 크게 부담이 되진 않을 수 있고요. 이러면 이제 숲덱에다가 이제 미니 금을 섞은 거일 것 같아요. 네, 일단 유닛들은 다 숲유닛이었으니까요. 일단 또 지형이 바로 잡히시면서 이제 포레스플리의 뷰플 올라왔고요. 이러면 이제 뷰플까지 잡힌다면은, 아, 일단 포레스플리는 코인이 안 떴어요. 일단 뷰플보다는 솔 생성을 더 선택을 하셨는데 이러면 조금 아쉬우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냉동님은 이제 덱을 전체적으로 좀 이제 가볍게 짜시는 편이죠. 하지만 초반 넝쿨쟁배 때문에 이제 지형이 하나 날아갔는데요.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이게. 일단 뮤뮤님은 방금 이제 오발도 사용하셨기 때문에 일단 냉동인간님 입장에서는 여기서 뭐 유닛 많이 올리는 거는 또 부담스럽고요. 하지만 마법이랑 리프룰은 올라왔어요. 음, 뮤뮤님이 이제 폭풍우 잡히면 그냥 처리가 되죠. 아, 티니아 그냥 바로 올라왔습니다. 어, 데미지 들어와봐야 얼마 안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신 거겠죠. 이게 야협이면은 티니아도 잡을 수 없고요. 일단 마법이, 아, 연합공격 이러면은, 아, 근데 티니아 예상을 하신 걸까요? 완벽히 막으셨죠. 이러면 뷰플까지 이제 잡으면서 일단 냉동님 지형은 이제 한 장 올라오지만 엘피가 깎여서 이제 더 이상 지형은 이번 턴에는 올리지 못하고요.
그 다음 뮤뮤님, 일단 유지비가 사이다 보니까 이제 이솔 가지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었고요. 여기서 오발이 잡혀주면 제일 좋았겠지만 일단 잡히지 않은 것 같고요. 아, 일단 야수유닛들이 이제 잔뜩 나오네요. 음, 이러면 이제 초반에 뷰플이랑 프레스플 때문에 마법 유닛을 쓰는 덱일 것 같이 보였지만 그렇지 않고 이제 오히려 야수가 더 메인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아, 야염 나와도 데미지가 일 모자르죠. 이러면은 연합 공격을 또 쓰신다고 해도 이제 의미가 없고요. 어, 사슴벌레가 다 잡히더라도 이제 기랄론의 태움에서 자이언트 섬을 소환하는 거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뮤미님 입장에서는 그냥 앞에 일 렙들을 이제 그냥 대주신다면은 사슴벌레가 이제 터지면서 이제 자이언트 섬이 되죠. 아, 마봉상도 괜찮죠. 아, 예, 사실 이제 숲에서도 이제 미니로 이제 금덱을 섞어서 넝쿨제비를 쓰기도 하고, 이제 금 쪽에서도 반대로 이제 숲을 미니로 섞어서 쓰기도 하죠. 네, 역시 사슴벌레가 살면서 자이언트 스웜 한, 한 장 소환됐고요. 아, 티니아 코인 떴어요. 아, 하지만 정확히 이제 잡네요. 일단 티니아까지는 이제 잘 마무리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폭풍우가 한 장도 안 나온 상태에서 라이프가 갔다면은 냉동님 입장에서 아마도 포엄을 쓰신다면 항마가 좀 부족하죠. 사실 그린 내추럴하고 이제 엘더 엘프 이 정도를 제외하면은 이제 항마가 높은 유닛이 없는 이제 조합이죠. 금이랑 숲은요. 그리고 시서펜트 올라왔습니다. 일단 금속성 지형은 보이지만 드슬은 아마도 없을 거고요. 그리고 시서펜트 야수기 때문에 아마도 예, 그냥 이제 유닛을 대는 수밖에 없죠. 일단 시서펜트 풀코 떴고요. 하지만 이제 공격력 합이 구가 됐기 때문에 야현만 나오면 시서펜트도 그냥 처리 가능합니다. 이번에도 이제 마법이 뒤에 있으니까 이것도 이제 시체 부패를 예상 안 할 수는 없고요. 그리고 딱 이 렙 마법, 아, 삼 렙 이하죠. 예. 어, 그리, 아, 연합 공격에 이제 깎였던 거죠. 아, 이제 프로즌으로, 예, 앞에 기랄론이 잡히고 자이언트 스웜 두 장만 소환되는데 이러면 시서펜트가 그냥 막을 수 있죠. 펭귄 솔저와 이제 마법이 한 장 올랐습니다. 이제 삼 렙 이하니까, 아, 리콜, 뭐 프로즌, 오발 이 정도 예상하면 될 것 같고요. 이러면 이제 냉동님 입장에서는, 아, 일단 마법관으로 이제 엘피를 이제 다 없애주면서, 예, 지형은 이제 말린 걸 해소했습니다. 마법 두 장이니까 원분 정도일까요? 아, 무리방어 원분. 그리고 마법은 오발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제 무리방어 한 장도 약간 낭비가 된 거죠. 아무래도 이제 디펠까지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이러면 아, 냉동님이 조금 이제 쉽지 않아 보이기도 해요. 일단 라이프 차이가, 아, 라이프가 아직 많이 남았지만 아직 폭풍우를 한 장도 못 봤거든요. 이러면 이제 숲덱과 이제 금덱 항마의 한계 때문에 쉽지 않을 수 있는데 아머리노도 나오네요. 예, 라이프 차이는 지금 거의 없긴 하지만 사실 뮤뮤님이 이제 시소 버리고 이제 뭐 폭풍 쓴다 뭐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고요. 일단 지금 오발을 사용하신 뒤이기 때문에 지금 칠솔이 있어요. 예. 폭풍으로 이제 뭐 유닛 세 장 없애면 이득이긴 하죠. 일단 아머리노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뭐 디버프 마법으로는 처리가 안 되고요. 아, 스켈라 이렇게 하면은 이제 리플룬이랑 이제 자이언트 스웜만 이제 처리하는 게 되겠죠. 그래도 냉동인간님이 뭐 드슬같이 이제 시서펜트 저격하는 마법이 없으면 힘들 수 있어요. 아, 마법이 두 장 올라옵니다. 이번에는 오솔인데 그러면 이 렙 삼 렙일 거니까 어, 디펠 프로즌, 디펠 뭐 리콜 아니면 오발 리콜, 오발 프로즌 이 정도일 거예요. 냉동님은 일단 야협 타이밍 때 긁을 순 없죠. 시서펜트를 잡아도 긁을 순 없기 때문에 또 이득을 그렇게 이제 보기 힘든데요. 그러니까 라이프 지금 밀리는 게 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 그린 내추럴이라도 쓰면은 조금 버틸 수 있긴 할 것 같기도 한데요. 그린 내추럴로 이제 핸드까지 이제 여러 번 이제 더 버프하고 하면 되는데요. 일단 어떤 마법을 쓰실까요? 일단 금속 지형도 세 장이 올랐기 때문에 드슬도 가능한 한 상황이죠. 지금은 확실히 저격 마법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게 야협일 수도 있죠. 아머리노 세풀사냥이 뒤에 있지만 야협일 가능성도 없진 않고요. 시체부패는 지금까지 이제 두 장 나왔으니까 만약에 시체부패도 또 잡히기 그렇게 쉬워 보이지도 않고요. 음, 또 마법이 올라왔는데 뒤에다 놓는다면 폭풍 오겠고요. 아, 야협이 나왔는데 예, 역시 이제 폭풍과 그냥 처리할 수 있어요. 그 야협은 문제가 이기고 있을 땐 정말 좋은데 이제 상대 고랩을 다 저격할 수 있으니까 정말 좋은데 지고 있을 때는 한계가 확실히 명확한 마법이죠. 역전을 할 수 있는 마법이 아니에요, 야협은. 일단 또 마법 한 장 올라오니까 아마도 원분인가요, 그러면? 음, 또 이제 원분입니다.
그래도 이제 주니엄이 올라오면서 항마 칠 유닛이 있으니까 이제는 폭풍은 견딜 수 있어요. 하지만 또 아드를 뚫으려면은 또 공격력 높은 유닛으로 이제 야협을 써야 될 수도 있고요. 아, Ancient Ant 나왔네요. 이러면 이제 항마는 이제 충분히 높은 유닛들이 이제 필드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아, 뮤뮤님 필드에는 Ice Dragon이 있어서 방마 하나 적당한 게 있다면 이것도 아드도 살고 Ancient Ant까지도 사는, 예, 그런 상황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 고민이 길어지고 계신데 마법이 하나 올라왔어요. 부영인가요? 아, 부영이네요. 부영이어도 아, 아드 코인까지 떴어요. 이러면은 아, 주니엄 코인 뜨면 아, 잡히고요. 하지만 Ancient Ant는 이제 살았죠. 역시 아드가 이제 방어하긴 정말 좋죠. 하지만 카운터는 가끔 이제 못 칠 때 있죠. 일단 또 셔플 하셨고요. 아, 마법이 또 올라왔습니다. 음, 일단 육솔 이하인데 아, 오아시스 발견. 아, 이러면 또 이제 다음 턴 냉동인간님이 크게 이득 보기 힘들 수 있어요. 그래도 이제 야협이 또 나온다면은 아드는 이제 저격 가능하고요. 그리고 일 렙 유닛 뭐 한 장 정도만 있어도 충분히 이제 파랑만은 맞출 수 있으니까 유닛 한 장 야협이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아마도 라이프 모자, 아, 마법 두 장이에요. 이러면 야협하고 이제 시체 부패일 가능성도 꽤 보이고, 야협 아니면 넝쿨재배 이 정도일 것 같아요. 아, 참 솔이 되나요? 아, 야협 넝쿨재배는 안 되겠군요. 야협 이제 시체 부패 이 정도겠네요. 아니면 둘 다 야협일 수도 있겠고요. 그냥 아예 한 방에 처리하자는 거죠. 하지만 뮤뮤님 지금 소울은 넘치는 상황이죠. 구솔입니다. 근데 여기서 아무것도 안 올리신다면 이제 방금 전 오발은 낭비가 되고요. 일단 스킬라 올랐고 지금 사 소울 더 남았어요. 예, 디펠, 하, 디펠일까요? 아, 야협, 예, 시체 부패네요. 이러면은 이제 Ancient Ant는 행불이지만 아, 블레이브 잡기 힘듭니다. 그리고 스킬라도 이제 쉴드 오라가 터지면서 예, 자이언트 섬은 이제 힘이 빠지고요.
어, 역전하기가 역시 일단 이제 덱 상성상 예, 힘든 것 같아요. 일단 스, 예, 스킬라와 이제 시서펜트가 올라왔고, 아, 뮤뮤님은 이제 핸드 관리까지 하십니다. 여기서 그 케이지 아니면은 막을 수는 없겠죠. 예, 무리방어, 아, 무리방어도 있긴 있네요. 하지만 잡을 수가 없어요. 아, 그리고 에이션트 엔트도 죽습니다. 물론 이제 트리언트가 소환이 되면서 필드 유닛은 서로 맞췄지만, 아, 그래도 쉽지 않죠. 그리고 공격연계 합도 이제 팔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번엔 또 야협이 잡히더라도 시서펜트 잡을 수 없습니다. 이번에는 넝쿨 재배일 것 같은데요. 아, 마법 올랐어요. 아, 넝쿨 재배. 하지만 아, 전투혼란. 이러면 스킬라가 전부 다 잡기는 조금 어렵지만, 예, 그래도 웬만큼 처리가 되죠. 어, 근데 빈 코인 안 떴어요. 자이언트 스웜 근데 코인이 뜨겠죠. 어, 그래도 한 개 뜨면서 공격을 했지만, 아, 역시, 여기서 트리언트가, 예, 시서 잡을 수 없죠. 일단 냉동님은 이제 소울도 이제 팔밖에 안 되는 상황이고요. 음, 지금 지형 올리기에는 라이프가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이제 유닛 한 장, 뭐 마법 한 장 올리기도 힘듭니다. 일단 하, 뮤뮤님 설마 마성계 아니겠죠 여기서? 마성계면 뭐 한 장밖에 소환 안 되니까 마성계 아닐 것 같고, 아, 프로즌이에요. 그래도 네, 냉동인간님 비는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라이프 일 차이 더 줄였고요. 이제 육, 육 차이가 나는데, 아, 일단, 아, 일단 다음 방턴에 한 장만 쓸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아, 야협 일단 시서펜트 처리했는데, 아, 역시 이게 문제죠. 일단 야협 덱 입장에서는 확실히 오발deck 상대로 앞서야만 이제 조금 유리한데, 이제 웜의 분노 아니면은 힘들어 보입니다. 아, 클라베드 코인 뜨면서 일단 일 세트 뮤뮤님이 승리를 하셨습니다. 아, 냉동님, 아, 진짜 첫 패배네요. 지난, 지난 시즌에 이어서 지금까지 중에 첫 패예요. 아, 이러면 진짜 영웅 암살 가능성 생기고요. 일단 순속 마스터는 배즙님만, 배즙님이랑 이제 냉동인간님만 남으셨는데, 아, 냉동인간님 방금 듀얼이었죠? 그냥 배즙님만 남으셨네요. 일단 배즙님이 어떤 덱을 굴리실지 모르겠는데, 배즙님도 이제 듀얼 덱이거나 이제 뭐 여러 덱을 쓰신다고 하면은, 네, 순속 마스터는 이번 시즌, 네, 아무도 없습니다. 일단 바로 가시네요.
음, 바로 가시겠죠? 네. <laughs> 음, 아, 시작했습니다. 이번엔 또 이제 냉동인간님의 성공으로 시작입니다. 어, 냉동인간님 일단 첫 턴 셔플 하셨고 암지형, 암지형 보여요. 일단 암덱은 아니시겠죠? 지금 암덱이 그리 강하진 못하니까요. 뮤뮤님은 또 이제 물덱이십니다. 어, 이제 방금 전에 그 오발덱이실 것 같고요. 제가 사실 뮤뮤님의 오발덱에 저격을 하려고, 예, 준비를 했었는데, 예, 저랑 할 때는 안 보여주시고, 예. <laughs> 일단 십육 강에서 쓰시고요. 어, 냉동님 진짜 암덱이신가요? 일단 와, 이 턴 오발. 일단 뮤뮤님 핸드도 정말 잘 풀리고 계십니다. 냉동님, 아, 진짜 암덱인 것 같네요. 옹골리한테 올라오고요. 일단 암덱이신 것 같고요. 암덱이면 그래도 방금 전보다는 항마가 높은 유닛들은 꽤 있으니까 일단 폭풍에 버티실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뮤뮤님은 이제 방금 오발로 얻은 소울로 일단 필드를 유닛들로 가득 채웠습니다. 예, 일단 냉동님이 조금 말리시긴 했죠. 일단 암덱인데 일 렙 유닛이 아직까지 안 올라오고 삼 렙이 처음 올라왔어요. 그리고 또다시 오발입니다. 일단 삼 솔까지 올릴 수 있는데, 어, 또 유닛이 없나요? 아, 옹골리한테 두 장. 이건 그래도 코인만 잘 뜨면은, 예, 긁히지 않고 버틸 수 있죠. 일단 펭귄 솔저 잡았고요. 미솔한테는 무조건 죽을 수밖에 없지만, 예, 블루웨이브는, 예, 충분히 버틸 겁니다. 예, 해투가 딱 잡히면 여기서 이제 처리는 가능합니다. 뮤뮤님은 지금 오솔이고 지형 한 장 더 올라와서 뭐 설마 여기서 폭풍우 쓰시기보다는 아마 세 장 긁히는 거 뭐 선택하실 거고요. 아마 뭐 해투로 예상이 되더라도요. 일단 데스애쉬, 암흑개구리, 옹골리안트 이렇게 하면 만약에 지금 필드에 있는 유닛들이라면 두 장은 충분히 잡고 갈 수 있고요. 아, 물론 이제 블루웨이브가 또 코인이 잘 뜬다 이러면은 데스애쉬 그냥 버티죠. 아, 스킬라 올라왔습니다. 예, 역시 이제 블루웨이브로 막으시죠. 이제 코인 싸움이 되는데요. 그래도 뭐 데스애쉬 뭐 두 개 뜨면 무조건 잡고, 예, 세 개 뜨면 당연히 잡고요. 아, 하나, 예. 블루웨이브가 노코가 뜨면서, 예, 쉽게 잡았습니다. 하지만 옹골리한테 코인 안 뜨면 또 못 잡아요. 아, 일단 초반 코인은 이제 뮤뮤님한테 이제 웃어주고 있고요. 예, 일단 또 이제 세레머니까지. <laughs> 아, 두 분 다 세레머니.
일단 또다시 이제 삼 렙 이하인데 확실히 이제 완벽히 예측하는 건 무리죠. 오발일 수 있고 frozen일 수도 있고, 여기선 frozen만 날라와도 쉽지 않습니다. 유닛 한 장이라면 스킬라가 다섯 장 긁는 그림이 나오고요. 하지만 유닛 이렇게 많이 나오면은 상관없죠. 네, frozen인데 데스해신 잡았고 윗솔로 데스 잡으면서 이제 데스해시 소환됐습니다. 아, 여기서 하지만 어 카운터 쳤어요. 일단 냉동인간님 이제 코인 정말 <laughs> 잘 떴습니다. 방금은 십육분의 일이었죠. 스킬라가 이제 카운터 당하는. 이러면은 또 이제 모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코인운이 확 오면서 냉동인간님 이제 게임 잡을 수도 있어요. 아, 근데 딱 육솔, 아, frozen 해투로 이제 핸드가 날라왔지만 냉동인간님 이제 필드에 유닛은 사라졌습니다. 이제 고렙이 하나, 아, 스킬라 나왔네요. 그렇다면은 또 이게 삼 렙 이하 마법인데, 이러면 또 이제 유닛 하나 올리기도 조금 부담스럽죠. 또 frozen이다 하면은 예, 스킬라한테 이제 맞아 죽게 되니까요. 아, 근데 딱 둠이에요. 그리고 마법은 오발이었습니다. 확실히 이제 뮤미님은 이제 고렙 유닛이 많을 거니까 둠으로 이제 뭐 오렙 유닛 하나 잡는 것도 예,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뭐 이제 칠 렙 팔 렙짜리 잡으려면 이제 지형이 다 깔려 있어야 되니까요. 그건 더 부담스러웠을 거예요. 일단 마법 한 장과 위치플라이 데스엔드인데, 아니 뭐 폭풍우 빼면 다행이다 생각하고 올리셨을 수도 있고, 알 수 없는 거래 이거 조심해야죠 지금. 예, 위치플라이, 예, 고렙이랑 바꾸기 딱 좋은 유닛이죠. 아니라면 이제 강시 제작 정도 생각이 드는데요. 예, 네크로도 있죠. 지금 변경시키는 것도 있는데, 어, 그런데 그거면 어차피 다 폭풍에 잡히다 보니까 지금 제일 이득은 어, 네크로맨싱이에요. 이거 일단 시서펜트 잡으면 됩니다. 두, 예, 두 번째 유닛 육십 퍼센트니까 두 개 뜰 가능성 꽤 돼요. 아, 일단 크게 이득 받습니다. 일단 뮤미님 입장에서는 폭풍우가 제일 좋은 선택이셨을 텐데 지금은 그냥 유닛 두 장 올렸다가 일단 피해를 봤어요. 물론 이제 라이프는 똑같죠. 그리고 또 이제 마법이 올라왔는데 지금 오발 세 장 쓰셨죠 벌써. 근데 뭐 이제 오발대 입장에서는 이제 초반 잘 버티면서 왔기 때문에 그 세 장은 오히려 잘 쓴 상황이고요. 여기서 마법이 한 장만 올랐다면은 아마도 아, 일단 카라벳까지 나왔는데 이러면은 이제 오발 정도겠죠. 여기서 frozen으로 뭐 한 장 처리한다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어, 오발이 가능성이 제일 높아 보여요. 예, 물론 이제 frozen으로 이제 한 장 처리하고, 예, 카라베드 살려오고 이것도 좋죠. 일단 저 석화 유닛, 예, 카라베드 어떻게든 처리해야 됩니다.
아, 네, 그러면서 공격력은 확실히 좋은데 항마가 이제 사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항마 육짜리 유닛, 뭐 칠짜리 유닛들이 있다면 올라가면 좋은데, 문제는 저 두 유닛도 유지비가 이씩 먹기 때문에, 아, 여기서 이제 폭풍이겠죠. 이렇게 이제 뭐 마법 없이 공격을 가면은, 예, 물덱 입장에서, 오발덱 입장에서는 대처하기 너무 쉽습니다. 어, 폭풍가 아닌가요? 음, 폭풍가 아니면 카운터는 못 칠 거예요. 카라베드가 풀코가 떠도 잡을 수 있는 유닛은 없고요. 아, 마법 두 장 나왔어요. 아, 카라베드를 살리기 위해서. 어, 저 같으면 그냥 카라베드도 소확장 보냈을 텐데, 아, 카라베드까지 살리기 위해서 이제 프로즌까지 올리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카라베드의 시서펜트. 아, 확실히 이러면, 아, 오닉스. 이러면 이제 아머킹은 잡기 진짜 힘들어지죠. 물론 스컬 아머킹 유지비가 사기 때문에 만약에 뮤뮤님이 프로즌 노바 쓰면은 이제 사삼오가 돼요. 코인 떠도 육삼, 네, 공격 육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뭐 마법과 같이 온다면 시서펜트로 카운터 치기는 쉽지 않고요. 아, 근데 마법, 마봉 프로즌 노바인가요? 아, 마봉의 부영. 이것도 이제 충분히 잡을 수 있죠. 아, 오닉스를 박은 스컬 아머킹이었는데 타이밍 좋 <coughs> 네, 타이밍 좋게 이제 마봉이 잡히면서 네, 카운터 쳤습니다. 하지만 이제 냉동인간이 이제 라이프를 사 이상 앞서고 있기 때문에 암덱도 버티는 건 유리한 덱이죠. 사실 적당히 잘 버티다가 마지막에 블랙홀, 뭐 라이징 나이트 이걸로 버티면서 두 턴 넘길 수도 있고요. 지금은 살짝만 이득을 보면서 아니면 시서펜트만 잡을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아, 일단 로우덱까지 나왔습니다. 일단 뮤뮤님 이제 소울이 오소울이기 때문에 폭풍은 쓸 수 없고요. 여기서 알 수 없는 거래도 소울이 딱 되긴 돼요. 하지만 어, 알 수 없는 거래인가요? 아, 요즘은 이제 알 수 없는 거래가 뭐 그렇게까지 크게 이제 터진 법은 별로 없죠. 그래도 이제 카라베드 잡았고 스켈톤은 뭐 다시 소확장으로 가겠죠. 하지만 이제 소확장은 뭐 사용하는 마법이 있다면은, 예, 또 이제 소확장 많이 채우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아, 일단 시서펜트 이제 여신의 설산만 이제 올리고, 예, 그냥 이제 공격을 오고 계십니다. 일단 암덱 입장에서 이제 시설을 잡으려면은 사실 뭐 제일 좋은 건 이제 불그 도플갱어나 뭐 불그 데스애시겠는데, 근데 지금까지 냉동인간님 카드를 보면은 그런 카드는 없을 것 같고요. 근데 마법이 한 장 올라왔네요. 라이징 나이트인가요? 아, 일단 뭐 스컬기마병은 이제 유지비를 먹으니까 그릭을 대기보다는 이제 스컬기마병 한 장 대고 이제 그냥 한 장은 또 살리셨습니다. 어, 마법이 두 장이에요. 이러면 일단 아까 이제 마봉으로 날아갔던 마변일 수도 있겠고요, 한 장은. 그 다음 이제 삼 렙 마법이, 아, 네크로맨싱. 이러면 하, 시서펜트는 이제 처리는 가능하겠지만 문제는 로우되는, 예, 항마가 오밖에 안 되고요. 로클 잡아도 이제 필드는 다 정리가 됩니다. 아, 로클 타이밍도 딱 좋게 나왔네요. 사실 이제 여신의 설산이 그 전턴에 올라오지 못했다면 로클이 올라오지 못한 상황이었죠. 그래도 라이프 아직 냉동인간님이 이를 앞서기 때문에, 아, 여기서 무리만 안 하시면서 이제 버티고 이제 블랙홀 타이밍만 봐도 되고요. 여기서 유닛 하나 더 올리면은 뮤뮤님 입장에서는 이제 마법을 또 써야 되죠. 네, 이렇게만 가서 폭풍 하나 빼면 그것도 나쁘지 않죠. 아무래도 이제 한두 장 싸움으로 갈 것 같아요. 만약에 또 두물 한 장 쓰시, 더 쓰신다면은 여기서 이제 지형 한 장 버리고 두물 쓰실 수도 있겠고요. 음, 아, 데스시. 아, 일단 버티기로 가십니다. 하지만 티니아를 잡을 수 있는 걸 올리지 못하신다면은, 아, 일단 넘기셨고요. 그럼 이제 뮤뮤님 입장에서는, 아, 이제 블랙홀을 대비해야 되니까 또 너무 많이 올리기도 그렇고 안 올리기도 좀 애매하죠. 일단 라이프는 밀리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공격을 한 번 더 가야 돼서 유닛을 한두 장 더 올리고 싶으신 마음이 있을 거예요. 일단 미솔과 티니아고요. 아, 일단 더 이상 더 올라오는 카드는 없고요. 이제 블랙홀을, 아, 여기서 쓰셨네요. 그럼 이제 남은 이제 육 턴이죠. 최대 육 턴. 육 턴을 이제 어떻게 버티시느냐에 따라 이제 경기 결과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일단 콰지트, 또 이제 폭풍우.
물론 이제 뮤뮤님이 이제 유닛이 없다면 긁을 수 없는데 일단 스킬라 올라왔고요. 스킬라 정도면 그래도 처리 가능한 유닛도 있을 거예요. 아, 아까 이제 명, 명장면이 하나 있었던 두 유닛이죠. <laughs> 하지만 이번에는 예, 그럴 리 없고요. 사실 아까 예, 정말 낮은 확률로 데스애쉬가 스킬라에 잡았죠. 어, 아, 머미 프린스 올랐고요. 냉동인간님도 근데 대기 사예요. 이거 그렇게 여유가 있지 않아요. 아, 여기서 이제 역전이 될까요? 웨어울프. 아, 웨어울프 하나로는, 아, 일단 이렇게 이제 A조 십육 강은 뮤뮤님의 승리로 마무리됐습니다. 두 분 다 고생 많으셨고 뮤뮤님 축하드립니다.